네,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빠르게 만나는 미국 주식과 테슬라 소식 아트라온TV입니다. 오늘 시장은 상승했지만 테슬라는 3%대 하락세를 보여주었어요. 금주는 테슬라뿐만 아니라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 발표도 있는데 실적이 발표하기 전에 이렇게 주가가 크게 하락한 이유가 뭘까요? 자, 하지만 테슬라에게는 좀 느리지만 한 방이 있습니다. 이 말이 무엇을 뜻하는지 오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이 사이트 가득한 소식이 많으니까 시청하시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미국장 현재 분위기 좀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금주 월요일장 S&P 500이 0.5% 오르면서 좋게 시작을 하고 있어요. 10년물 국채금리도 내려오고 유가는 전반적으로 상승세이지만 뭐 그렇게 크게 튀어오르려고 하는 모습은 아닌 것 같습니다. 최근 지정학적 갈등을 고려했을 때 어느 정도 안정세를 보이고 있다고 볼 수 있겠어요. 다만 여기 유독 튀는 지수가 하나 있었으니 바로 러셀 2000이 되겠습니다. 대형주로 구성되어 있는 S&P 500이나 다우지수는 상승세를 보이고 있지만 러셀 2000은 하락세를 보였는데요. 지난주 금요일장에도 러셀 2000만 1.8%대 많이 빠지는 모습을 보였어요. 물론 작년 연말과 연초에는 러셀 2000 지수가 굉장히 좋았었습니다. 그간 로켓랩과 같은 성장주들의 주가 상승이 워낙 컸기 때문에 좀 쉬어가는 모습, 키 맞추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어요. 자, 어쨌든 금주는 굉장히 중요한 갈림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있을 예정이고 FOMC 회의도 있어요. 28일 장 마감 이후에 테슬라와 메타, 마이크로소프트의 실적 발표가 있을 예정이고 그 다음 날에는 애플과 아마존의 실적 발표도 기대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빅 위크를 앞두고 전주 트럼프가 유럽 8개국에 부과하기로 했던 관세 역시 유예한다라고 밝혔기 때문에 뭐 사실상 좀 좋은 분위기라고 볼 수 있겠어요. 이런 상황 속에서 금주 실적을 발표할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메타는 오늘 좋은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하지만 전주 금요일에 이어서 금주 월요일장 러셀 2000이 약했던 이유는요, 아무래도 FOMC 회의를 앞두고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FOMC 회의는 미국의 기준금리를 결정하는 회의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일단 올해 4월달까지는 금리가 동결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1월 28일 우리 시간 금주 목요일 새벽에 발표가 될 금리 역시 동결될 예정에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동결 확률이 무려 97.2%나 되고 있어요. 자, 그리고 금리가 동결되거나 금리가 상승한다라는 건 중소형주들에게는 좋지 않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러한 금리 결정을 틈타서 그가 많이 올랐던 러셀 2000이 쉬어가는 모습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계속해서 이 S&P 500에 속해 있는 주식들이 좋은 실적을 발표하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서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테슬라도 실적을 발표할 예정인데 이 실적 발표에 대한 기대감에 따라서 금일 주가의 등락이 나왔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전주 후반에 반등에 성공했던 S&P 500이 금주 월요일에도 이렇게 상승을 보여주면서 역시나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을 기대케 하고 있고요. 기대한 만큼 실적이 잘 나온다라고 하면 추가적인 반등세도 이어질 것 같습니다.
금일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 메타가 주가 반등에 성공한 가운데 테슬라는 3%대 하락하면서 435불로 내려앉았어요. 아무래도 금주 실적 발표를 앞둔 가운데 이에 대한 우려감도 작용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일단 1월 2일에 발표되었던 테슬라의 4분기 인도량은 그다지 좋지 못했습니다. 컨센서스 대비 더 낮은 수치를 보여주었고 전년 동기 대비로도 떨어지는 모습이 나왔어요. 물론 에너지 실적은 좋았지만 인도량이 워낙 낮게 나왔기 때문에 4분기 실적 역시 전년 동기 대비 좀 낮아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매출은 소폭 낮아지고 EPS는 지금 많이 낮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역시나 숫자는 별로 볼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테슬라 실적 발표에서 중요한 점은 향후 가이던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금일 주가가 하락한 원인에는 이 가이던스를 약화시켰던 애널리스트의 보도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CFRA는 테슬라의 우호적인 그런 기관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생각보다 안 좋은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일단 숫자는 안 좋을 것 같긴 한데 중요한 것은 이에 따라서 향후 테슬라의 호재가 얼마나 빨리 그리고 넓게 확산되느냐 이 여부가 될 것 같은데요. CFRA의 게런 넬슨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테슬라의 로보택시 도입은 약속했던 것보다 훨씬 더디게 진행될 것이다. 실제로 이 말은 어느 정도 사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미 작년 6월 달에 오스틴에서 로보택시 시범 운영을 시작을 했죠. 그때 일론 머스크는 작년 연말이 되면 미국인 절반 정도가 테슬라의 로보택시를 쓰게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솔직히 그 얘기보다는 훨씬 느리게 로보택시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물론 최근에 텍사스 오스틴 지역부터 이 안전 모니터 요원을 공식적으로 없앴다라고 테슬라는 발표를 했어요. 자, 하지만 실제로는 완전히 제거된 것이 아니라 몇몇 차량에만 제거가 되어 있었고 아직까지는 많은 차량이 안전 모니터 요원을 탑승시킨 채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분 말씀도 어느 정도 일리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CFRA에 따르면 캘리포니아에 근접해 있는 주죠 네바다 같은 다른 주에서도 이 로보택시 확산을 위한 필요한 서류 제출이 상당히 지연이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아직까지 캘리포니아 베이 에리아, 텍사스 오스틴 지역만 이 로보택시가 활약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정황들을 살펴보면 아직까지 미국 내 전반적으로 테슬라의 로보택시가 확장이 되는 그 속도가 좀 느려 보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테슬라가 예상하는 것보다 이 허가받는 측면에서 훨씬 더 오래 걸릴 수 있다라고 해요. 이는 큰 위험 요소라고 볼 수 있겠죠. 아무튼 이러한 요인들이 겹쳐지면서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 대부분의 빅테크 기업들이 상승을 보여주었지만 테슬라는 금일 하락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하지만 저는 올해 테슬라 주가가 충분히 460불대는 넘어설 거고 500불대 위에서도 마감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일단 올해는 테슬라와 physical AI에 있어서 역사적인 해로 기록이 될 것입니다. 사이버캡이 대량 양산이 되면서 무인 자율주행 시대를 열어 제낄 것이고요. 옵티머스도 속속 테슬라 공장에 배치가 되면서 일하는 모습이 나올 거예요. 실제로 최근 오스틴에서 이 안전 모니터 요원이 사라지면서 테슬라 로보택시 숫자가 더 빠르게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기울기가 갑자기 급상승하는 모습이에요. 지난주에만 오스틴의 로보택시가 40대나 추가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현재 total fleet 규모는 240대이고요. 샌프란시스코 베이 지역에 168대가 운영이 되고 있는데 오스틴의 이러한 속도라고 하면 금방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테슬라가 무서운 점이 이미 기술은 어느 정도 갖춰져 있고요. 대부분의 차량들이 이미 자율주행을 위한 하드웨어도 갖추고 있습니다. 이를 잘 알려주는 부분이 바로 레모네이드의 50% 보험료 할인 프로그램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 프로그램을 애리조나 주에서도 공식 시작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테슬라 차주들의 FSD 채택률도 굉장히 올라갈 것 같아요. 테슬라 Supervised FSD를 썼을 때 그 안정성이 2배 수준이기 때문에 반대로 보험료를 50% 할인하고 있다라고 레모네이드는 밝히고 있는데요. FSD로 주행을 많이 하면 할수록 보험료가 할인이 되는 구조입니다. 굉장한 win-win situation이라고 볼 수 있겠죠. FSD를 쓰면 쓸수록 그 해당하는 마일리지에 대해서 보험료를 50% 할인해 주기 때문에 FSD를 안 쓸 이유가 없는 것이죠. 현재 미국의 테슬라 차주들의 FSD 채택률이 뭐 10%대라고 저 역시 얘기를 들었는데 이에 따라서 FSD 채택률이 굉장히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보험료 할인분이 곧 FSD 사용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기존의 보험료만으로도 FSD를 무료로 사용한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러한 보험료는요, FSD 버전이 발전하면 할수록 더 낮아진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FSD의 안전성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레모네이드 보험료도 계속해서 떨어지는 구조예요. 현재 다른 회사들의 보험료는 이렇게 떨어지지 않고 일정한 수준을 유지하겠지만 레모네이드는 이미 50% 떨어진 채로 시작을 해서 FSD의 발전이 거듭될 때마다 계속해서 낮아질 예정에 있습니다. 자, 이러다가 unsupervised가 되면 보험료가 거의 0에 가까이 수렴을 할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실적 발표 전후로 테슬라의 주가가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역시나 좋은 매수 찬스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유럽에 FSD가 출시를 하지 않은 상황이고요. 중국에는 완전 승인을 받지 못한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서 그 확산 속도가 느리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아직 중국과 같은 경우는 확실하지가 않아요. 하지만 유럽과 같은 경우는 정말 빠르면 2월 달에도 FSD 승인 소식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 영국의 한 테슬라 차주분께서 갑자기 본인의 테슬라 차량이 데이터를 많이 주고받고 있는 모습을 관찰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뭔가 큰 일이 진행 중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세요. 영국은 유럽연합 국가는 아니지만 어쨌든 유럽과 함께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현재 네덜란드에서 FSD 승인 테스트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빠르면 2월 달에 승인이 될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습니다. 자, 워낙 유럽이 AI라든지 로보틱스에서 미국과 중국에게 밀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유럽도 이를 잘 인지하고 있어요. 중국이 테슬라를 받아들여서 자동차, 전기차 강국으로 도약한 만큼 유럽 역시 테슬라를 받아들이고 자율주행을 받아들이고 이를 함께 발전하고 싶은 생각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 네덜란드의 승인 기관에서 테슬라 FSD를 승인을 하게 되면요, EU 규칙에 따라서 다른 모든 회원국들도 별도의 추가 시험이나 승인 없이 이를 수용해야만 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유럽 전역으로 FSD가 퍼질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겠고요. 테슬라는 다른 카메이커와 차별적인 기술인 OTA를 갖고 있죠. OTA에 따라서 행정적으로는 3일 이내에 실제 전 EU 회원국에서 FSD가 활성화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은 옵티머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미 옵티머스는 프리몬트 공장에서 간단한 작업을 하고 있고, 기가 텍사스에도 곧 배치가 돼서 이제 공장에 투입할 예정이 있다라고 합니다. 이제 공장에서는 이렇게 방문한 손님과 함께 이벤트도 열고 있어요. 자, 그리고 미국엔 현재 폭설도 내리고 굉장히 날씨가 추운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옵티머스가 눈을 치워주면 이제 인간이 더 이상 눈을 치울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에도 뭐 강원도 산간지방에는 눈이 굉장히 많이 내리는데, 저 역시 군 시절에 이렇게 삽으로 눈을 많이 펐던 기억이 있는데요. 이제 이렇게 폭설 시에 더 이상 인간이 눈 치울 일이 없을 것 같아요. 방금 보신 눈을 치우는 영상은 AI가 만든 영상이긴 했습니다. 자, 하지만 정말 1년 이내에 현실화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영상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일론 머스크 역시 이러한 옵티머스가 워터프루프, 즉 방수 기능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전에 어닝 콜이 아니라 지난 11월 6일 주주총회 때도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인공지능과 휴머노이드 로봇 기술이 발전하면 세계 경제 규모를 지금보다 10배, 어쩌면 100배까지도 키울 수 있다라고 합니다. 옵티머스는 마치 무한한 돈의 버그와도 같습니다라는 표현을 했었는데요. 정말 옵티머스에 따라서 세계 경제 규모가 지금보다 100배 이상 커지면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얘기했던 것처럼 글로벌 시가총액 1위 회사는 100조 달러에 등극할 수도 있겠어요. 현재 테슬라 시총이 1.5조 달러니까 지금보다 66배 이상 올라갈 수 있다라는 뜻이 되겠고요. 테슬라 주가가 약할 때마다 등장을 해서 좋은 말씀을 해주고 계신 론 바론 회장님도 옵티머스로 인해서 10년 안에 테슬라 주가 1만 달러까지 올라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1만 달러면 32조 달러 수준의 시가총액인데요. 지금보다 22배 정도 올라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눈 딱 감고 테슬라에 10년 투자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정말 큰 자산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우리의 할아버지 세대가 만약 강남 부동산을 샀다라고 하면은 부자는 3대를 간다라고 했으니까 우리 역시 굉장한 부자로 살고 있을 것이고, 아버지가 1990년대 PC와 인터넷의 큰 가능성을 알아봤다라고 하면은 마이크로소프트에 투자를 해서 또 큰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었겠죠. 그 다음은 플랫폼의 시대입니다. 구글과 아마존과 같은 플랫폼 기업의 가치를 알아봤다라고 하면은 지금도 큰 자산을 만들어낼 수 있었겠죠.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2010년대 애플과 비트코인을 이해를 할 수 있었다라고 하면은 지금 이미 큰 부자가 되어 있겠죠. 자, 이렇게 하지 못했으니까 이제는 AI 파도에 올라탈 필요가 있겠죠. 엔비디아, 팔란티어, 그리고 테슬라와 같이 AI를 앞에서 끌고 가고 있는 기업들에 대한 투자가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때 당시에도 다 너무 올랐고 거품이다라는 표현이 많이 있었어요. 애플이 스마트폰을 들고 나왔을 때도 블랙베리가 이길 것이다라고 전문가들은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애플이 너무 비싸다라고도 얘기를 했었죠. 자, 아직도 기회는 항상 열려 있습니다. 이미 이렇게 투자로 크게 성공하신 분들의 얘기를 귀담으면서 계속해서 재밌게 투자를 이어나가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이것으로 방송을 마치겠고요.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